우리들의 디렉터 카타카시가 사이콘 아니잖아요. 뭔가 큰 뜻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카드에 담긴 철학을 이해 못했을 뿐 그의 철학을 이해합시다.
형 타피오카가 사이코가 아니면 형 카드깡 3트럭 밖에 하지도 않았어.
뭔가 큰 뜻이 있겠지.
형 카드깡에 신앙심을 요구한다는 시점에서 그놈은 이미 미스틱 하이퍼 또라이 사이코야.
마듀 4월 금제도 나왔고 신팩 신규 스킬. 원작 좋아하시는 분은 듀얼링크 좋아할만해. 이렇게 스킬 빨로 연명한다. 애니메이션 카드 많이 밀어주지 여긴. 이렇게 해서 지어놔야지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야, 근데 효과가 엄청 많다.
저럴 거면 그냥 스킬 쓰면 승리하는 걸로 내라고 그.
아니 요런 게 보통 이제 애니지원이라 요런 걸 해야 솔직히 기존 덱들이랑 비벼요. 요런 것도 안 하면 아예 버려집니다. 마스터 듀얼 보면 알죠? 요런 거라도 안 하면 버려져요. 기믹 퍼핏도 여기선 할만해. 자, 마스터 듀얼 4월 금제 리스트입니다. 드디어 영속들이 가버린다. 스킬드레인, 군웅할거, 어전시합, 버디클, 푸한다리즈의 의문의 찌도. 푸한다리즈 몇 개였나 보네. 준제한, 루셈, 날끈, 네크로페이스, 썬더드래곤 요렇게 되네요. 매수제한 해지되는 카드. 영혼을 먹는 오비랍토르, 초융합. 후공들이 좀 세졌는데 이 공룡은 왜 푼 거야? 이 짱룡은. 초융합이 준제한 풀린다고? 이제 후공 인권 좀 풀어주는 척 하더니 지니어스? 루닉이랑 한덧들이 힘이 빠집니다. 드디어 루닉은 좀 이제 힘이 빠지네. 낙인으로 좀 이제 준제 정도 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낙인은 냅두네. 오프라인도 제한이라면서. 10일날에 티아라 와서요. 티아라랑 낙인이랑 시너지가 좋나? 의문의 10도랑 영속들이 제한까지 갑니다. 티아라 금제는 셀팩 발매 전에 따로 나올 것 같아요. 낙인을 냅두고 티아라 애들을 금지 잘 먹이려고 하나? 센서 만별은 근데 없네. 울트라 레어라 그런가? <laughs> 내 센만 갈고 싶다. 환급해줘. <laughs> 용서 못한다. 제한을 먹여주지. 위험의 칙명. 크 고생 많구나 너희들. 콘키스타들. <laughs> 그때 칙명 금제 안 먹었을 때 가끔은 그립습니다. 칙명. 마디우스 금제 먹이는 단순 강보다 불쾌함에 맞춘 것 같네요. 근데 여러분들 안심하세요. 우리들의 디렉터 카타카시가 사이콘 아니잖아요. 뭔가 큰 뜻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카드에 담긴 철학을 이해 못했을 뿐 그의 철학을 이해합시다. 뭔가 있겠죠? 금제 이미지화야. 요건 잘 갔다. 요거는 최신 금제 따라가네. 오프라인도 제한이라며. 군웅 쌉고 쌉전시야. 이 세 개 좀 악명 높죠? 지옥 그 자체긴 했어. 근데 제한이면은 좀 덜 보겠지. 이 루닉의 샘 깔리고 리버스가 3장 있다? 3개 중에 하나 100% 있어요. 그러면 희망이 꺾여. 이거는 그냥 금지를 가자. 스킬들이 너무 불쾌해. 그 다음에 의문의 지도, 버디클, 제한, 쌤통이고요. 야, 생단패는 수위 금지가 될 것 같아. 생명 단축의 패. 그것도 역겨워. 너무 역겨워요.
형 타피오카가 사이코가 아니면 형 카드깡 3트럭 밖에 하지도 않았어.
뭔가 큰 뜻이 있겠지.
형 카드깡에 신앙심을 요구한다는 시점에서 그놈은 이미 미스틱 하이퍼 또라이 사이코야.
아니 그 카드깡이 그거는 뭐 모두가 있는 거니까. 살짝 현타 옵니다. 서브 테러 죽어요. 이 스킬드레인 군웅할거 어전시합으로 올라왔다. 더욱더 있으면 안돼. 이 지속 함정은 더욱더 있으면 안돼.
루셈이랑 루속 준제 얼마나 타격이 클까요? 진짜 모름.
지속 함정이 좀 크죠. 솔직히 루닉의 샘보다는 그 지속 함정으로 역겹게 통제하는 게 좀 컸어. 쌉킬드레인 군웅할거 수고하세요. 현대판 위자보드다. 다 모으면 나가야 돼. <laughs> 보마정이 뭔가요? 보마정이 뭐예요? 나쭈르 비스트, 팔키온, 나추르 싱크로 쉽게 합니다. 보마정이 또 식물이야? 뭐 천사네? <laughs> 결계상은 왜 만든 카드일까? 이건 좀 불쾌한데 없애주지. 결계상 카드는 싹 다 없애자. 불쾌감 max야 결계상. 아, 비트덱이다. 야, 이거는 마듀의 평화를 위해 파키케팔로랑 보더랑 결계상 시리즈는 없애자. 좀 토 나와 얘네들. 이 오리는 뭐지? 오리가 개역겨워요. 유출됐어? 그래. 어디서 봐? 4월 팩 유출된 메르피 신카드입니다. 메르피도 지원돼? 메르피 튜너네. 메르피도 세지겠다. 마듀 메릅스프 2레벨이라 스프 넣고 돌리나 보네. 야, 유출된 거 어디서 봐요? 형 카페 이스. 요건가? 아, 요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보마정이야? 얘네가 보마정인가? 보마정은 내가 별로 못 들어봤는데 듣보 테마입니까? 아, 땅전공 느낌이야? 보마정만 나오고 뭐 딱히 뭐 핵심 카드 안 나오나 보네. 용병 테마입니다. 용병 테마. 아, 그 주로 메인이 아니라 용병 테마. 기대되네. 신규 패치도.